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조은준입니다. 네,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 믹스보이스로 고음 노래 편하게 해보자 삼 탄. 제가 지금 믹스보이스로 고음 노래 편하게 해보자 일 탄, 그 다음에 이 탄, 그 다음에 오늘 올려드릴 게 이제 삼 탄인데, 그 요새 코로나 때문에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그 좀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못 올려드렸던 영상 위주로 이렇게 찍어서 한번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삼 탄은 제가 지금 어떤 노래들로 꾸며봤냐면은 좀 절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좀 지르는 노래, 좀 여러분들 그 유튜브 용어로 좀 강한 톤, 전문 용어로 벨팅. 근데 이 벨팅이 원래 이 성악 용어인데 사실 이 성악가 분들도 벨팅이라는 소리에 대해서 가요에서 정말 제대로 다루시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벨팅에 대한 설명은 맞는데 제대로 가요식으로 소리를 구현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보통 목소리가 얇은 사람이 하는 벨팅이랑 두꺼운 사람이 하는 벨팅이랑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느낌은 같아야 돼요. 느낌은 뭔가 이 지르는, 뭔가 그 목소리의 그 진한 그 느낌, 그거는 목소리가 얇든 두껍든 그 느낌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고, 우리나라 가요에서는 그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목소리라 그래가지고 가요에서는 벨팅 소리를 더 잘 다루셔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 그 프로듀서들은 이미 그런 소리를 알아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리라 그래가지고 그 지르는 소리, 그런 벨팅 소리를 다들 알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소리들만 다뤄볼 겁니다. 그 예전에 제가 이십 대 중반에 막 레슨을 할 때 어떤 분들 계셨었냐면은 갑자기 레슨 받으러 와가지고 선생님 저는 강한 톤을 내고 싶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그 소리를 들었을 때 그게 뭔 소리인지 몰랐어요. 저는 어? 강한 소리를 내고 싶다고? 그, 그게 무슨 소리지? 그냥 강하게 내면 되잖아. 그냥 강하게 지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때는 저도 어렸으니까 그냥 그런 생각이었는데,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강하고 약하다는 개념보다는 그냥 내 목소리를 노래한다, 내 목소리는 그냥 하나다, 여리고 강한 그런 조절하는 개념이지 강한 톤을 내고 싶다? 그게 뭔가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근데 그 학생의 소리를 어떻게 내냐면은 이렇게 내는 거야. 이 옥타브 보통 중후반에서 에, 에 이렇게 소리를 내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노래 부를 때 그대 내 이렇게 소리가 나가니까. 근데 이렇게 소리를 내니까 뭐 삼 옥타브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그 본인이 하고 싶은 엠씨 더 맥스 노래나 뭐 김범수 같은 노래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엠씨 더 맥스는 그대 내게 오지마 이런 소리를 내야 되는데, 이런 소리를 내려면 그 막 이렇게 소리가 빠져버리니까 그 수강생분은 그래서 자기가 그런 강한 톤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소리를 강하게 내고 싶어 하더라고요. 근데 보기보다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뭔지 아세요? 그 당시에는 유튜브는 없었고 무슨 막 인터넷 방송이나 무슨, 무슨 뭐 동영상 강의 같은 게 있었었는데 거, 그런 데서 이제 가성으로 만들어라, 가성으로 붙여라 이런 걸 본 거야.
고음을 너무 하고 싶으니까 가성에서 만들면 이제 되는 줄 알고 가성으로 으 이러면서 막 소리 연습을 한 거지. 그런 사람들이 꽤나 많았습니다. 그거 전부 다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유튜브로 저처럼 이제 가성으로 만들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분들이 많이 나오시기 때문에 보통 이제 가성에서 만든다 이런 소리 하시는 분은 없잖아요, 이제는. 예전에는 그게 정말 많아가지고 소리를 으 이렇게 내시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으도 틀린 소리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소리가 그렇게 빠지시는 분들은 사실은 지금 본인이 내고 있는 으 그 톤으로 일단 노래를 잘해야 돼. 일단 그 톤을 잘 써야 돼. 왜냐? 우리가 보통 노래를 잘하게 하고 예술적인 소리가 나오게 하는 공간은 따로 있거든요. 소리를 어떻게 내든 상관없이 공간은 따로 있는데, 일단 본인들이 낼 수 있는 그 톤으로 거기에 소리를 써서 노래를 잘하면은 그 공간이 써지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사회, 활성화가 되면서 나중에 강한 톤도 같이 낼 수 있는 그런 몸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노래를 잘할 생각 안 하고 고음을 낼 생각을 하니까 노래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으 이렇게 부르는 노래는 없었지만 요새는 미들이라 그래가지고 으 이런 소리를 잘 써가지고 하는 노래도 많이 나와요. 보통 벨팅이 뭐 안 좋은 소리라 그래가지고 막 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 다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벨팅도 믹스고 제대로 하면 굉장히 좋고 이렇게 뭔가 호소력 있는 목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벨팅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지금 자기가 약한 목소리밖에 못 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내가 노래를 어느 정도 하는, 내가 노래를 어느 정도 많이 연습을 하고 하는데 안 되나 보다 이게 아니라 그냥 발성이 안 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 발성이 안 잡힌 거예요. 저희 학원에서도 다 그런 분들 많이 오시는데 보통 보면은 일 옥타브, 일 옥타브부터 문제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일 옥타브부터 소리를 잘못 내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이 옥타브를 막 하면서 삼 옥타브를 내려고 하니까 당연히 안 되지. 가성으로 빠지는 거는 그냥 음이 안 올라간다는 건데 가성으로 빠지는 게 삑사리예요. 음이탈. 그러니까 지금 뭔가 자기들이 강한 소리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래쪽 저음 일 옥타브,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목소리도 마찬가지고 뭔가 그런 아래쪽 소리에 문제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발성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발성을. 그런 소리를 못 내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아래쪽에서부터 발성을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 오늘은 제가 그 코로나 때문에 그 좀 이런 영상을 만들어가 좀 올리고 싶었는데 그 그동안은 제가 그 팔십 명이 넘는 수강생분들 계속 혼자서 레슨 하다가 그 요새 코로나 때문에 좀 시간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보컬 레슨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랑 다음 주까지 보컬 레슨 영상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갈 건데, 내 앞에 말이 너무 많았는데 이번 영상은 그래서 이제 좀 절규, 뭔가 호소력 있는 그런 절규하는 목소리에 대한 그런 노래들만 가지고 한번 믹스보이스로 고음 노래 편하게 해보자 삼 탄 한번 찍어볼 겁니다. 그 제가 일단 그 믹스보이스를 써서 고음 노래 편하게 해보자 그 일 탄에서 이렇게 목열기 얇게 붙은 성대 이거를 하면서 그 돌리는 개념을 설명했어요. 그리고 이 탄에서도 그걸 똑같이 하면서 노래 불러, 불렀었고 삼 탄에서도 똑같이 할 거예요. 그 돌아가는 개념. 오늘은 고음만 할 거긴 한데 하면서 그 좀 지르는 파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 돌리는 거를 손으로 손짓을 못할 수도 있어요. 손짓을 못할 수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소리가 돌고 있는지 잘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어떤 노래 부르시든 소리를 뭐 강하게 내든 여리게 내든 이 돌고 있다는 개념은 기본기, 무조건 살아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노래를 부를 때도 소리가 이렇게 돌고 있다는 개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글자 한 글자마다 이렇게 돌려준다는 개념으로 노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 목소리를 본인들이 직접 확인하면서 안 좋은 소리는 구분하면서 다 잡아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본인들의 소리를 녹음해서 들으면서 확인해 보시고, 그래서 오늘은 노래를 그 어떤 걸 준비해 봤냐면은 약간 그 약간 그 레슨 때 많이 하시는 노래랑 그 유튜브 댓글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좀 이거 좀 한번 불러달라고 했던 그런 신청곡들로 한번 꾸며봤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그 노래를 사실 잘 몰라요. 요새 사실 다 들어보질 않아가지고 레슨 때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들었는데 오늘 준비한 노래들 사실 다 완벽하게 아는 노래들이 아니라 가지고 뭐 틀릴 수도 있는데 뭐 일단 이렇게 소리 돌리는 거 이거 잘 따라하면서 한번 다들 따라해 보시고, 오늘 저는 표현을 위해서 그 유튜브 용어로 강한 소리로만 해가지고 노래를 한번 해볼 건데, 지금 보시는 분들이 뭐 약한 소리를 내든 강한 소리를 내든 그건 상관이 없고 이렇게 내 목소리가 돌아가고 있는지 발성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해보시길 바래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 준비한 노래는 허각의 그, 그 허각의 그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 그리고 오늘은 다 고음 부분만 할 거예요. 오늘 지금 이걸 하는 이유가 고음을 좀 더 편안하게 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고음 부분만 하면서 좀 노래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 나를 나를 사, 자, 이런 식으로 보세요. 나를 사, 첫 글자부터 나를 잘 안 되시면은 이렇게 얇게 붙은 성대 한 번씩 해주시고, 이 얇게 붙은 성대 제대로 하셔야 되는 거긴 한데 제가 유튜브에 몇 년 전부터 얇게 붙은 성대 많이 올려놨으니까 잘 안 되시면은 얇게 붙은 성대 먼저 공부를 한번 하고 오시, 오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첫 글자부터, 첫 글자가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 나. 그러면 첫 글자부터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 이런 식으로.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 이젠 곁에 없지만 아직 잊지 못하고 너를 잊지 못하고 그저 한 번이라도 다시 볼 수 있다면, 볼 수만 있다면, 뭐 이런 식으로. 너로 인해 내 삶도 살아볼만 했었어.
내가 너무도 사랑했던 사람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화하실 수 있어요. 이게 만약에 돌리는 개념에서 발-, 살지 않으면은 나를 사 이렇게 소리가 안 돌고, 만약에 다 뚫고 나가면은 나를 사 이렇게 다 질러주고 소리가 듣기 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돌리는 개념 무조건 사, 살아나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노래는 노을 노래. 그 예전에 그 노을 노래 중에 그 늦은 밤 너의 집 앞에서인가? 그 늦은 밤 너의 집 앞 골목길에서. 자, 잘 보세요. 후렴부만 해볼게요. 그런데 이게 뭐랄까, 난, 난 술 한잔하면서. 이거는 엠알로 제가 엠알 틀어놓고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이게 뭐랄까, 난, 난 술 한잔하면서 괜찮은 듯 얘기하며 널 털어냈는데 집으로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떠오른 기억에 걸음을 멈춰서서 이렇게 울고 있어. 아무도 없어서 참 다행이야. 나 이렇게 편안히 노래 부를 수 있는 걸 외로운 위로겠지만. 이거 제가 지금 부르면서 제가 지금 노래를 잘 몰라가지고 노래를 좀 카피도 하고 연습을 좀 하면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노래 많이 못 듣거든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소리 돌아가는 그 개념과 약간 어떤 식으로 소리가 좀 나야 되는지 그런 것만 좀 한번 봐주시고, 자, 이번에는 뭐 해볼까요? 그 이번에는 그 엠씨 더 맥스 노래로 한번 해볼게요. 엠씨 더 맥스 노래 그 그대가 분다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이 가슴을 울려온다. 내 맘속에 그대가 분다. 그 시절 그때처럼 웃으며 나에게 불어와 소리 없이 그대가 분다. 내 가슴 한가운데 보고 싶은 그대가 분다.
뭐 이런 식으로. 그 그대가 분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르는 파트가 많이 나오는데, 지르지만 이렇게 돌고 있죠. 돌면서 이렇게 질러진다는 개념보다는 이렇게 소리가 퍼지는 개념, 울리는 개념이에요. 이런 식으로 소리가 꽉 찬다 그래가지고 지르지만 여러분들 지른다 하면 이렇게 무조건 앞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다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그러면 몰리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생각으로 가시면 안 되시는 거고, 울림입니다. 울림 소리는 이런 식으로 울려서 소리가 짜가게 나는 느낌이 무조건 나셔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돌리는 개념이 무조건 사셔야 이렇게 소리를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기본기예요. 무조건적으로 되셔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강한 톤을 못 내셔도 나중에 강한 톤을 내시려면 어차피 다 살아야 되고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연습을 해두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행복하지 말아요로 한번 해볼게요. 행복하지 말아요도 지금 요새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행복하지, 행복하지 말아요로 한번 해볼게요. 음. 이게 원래 좀 고음이 많은 노래는 좀 마이크가 있으면 솔직히 좀 더 편하긴 해요. 왜냐면은 뭔가 이렇게 조그만 힘을 내도 소리가 마이크 때문에 울려, 울려가지고 사실, 사실 마이크 쓰면 좀 더 쉽거든요. 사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소리 돌리는 이런 개념만 한번 봐주시고, 벌써부터 나 부러워지네요. 행복하지 마요. 행복하려면 사랑한 날 잊어야 하잖아. 가시가 박힌 듯 숨 쉴 때마다 눈물이 흘러와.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죠. 사랑하지 마요. 내가 아니면 누구와도 영원할 순 없어. 그대를 그곳에 두고 온 곳 그것만 기억하면 찾을 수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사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루살이. 이제 난 하루살이 하루하루 내일도 잃어버린 채 yeah. 너를 사랑했던 오늘만을 살고 내게 웃어준 네 얼굴을 그리다 사라지겠지 어둠 속으로 난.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이번에 그 신용재님의 그 신곡 있잖아요. 첫 줄. 첫 줄도 한번 해볼게요. 이 신용재님 노래가 좀 어렵거든요. 이게 왜냐면 여린 톤과 강한 톤이 계속 왔다 갔다 쓰는 건데 박자가 좀 어려워가지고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한번 해볼게요. 잘 보세요.
수많은 장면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난 눈을 감고 널 만나 한 줄의 기억, 그 짧은 시간 속 우리를 거친 말 같았던 눈부신 너와 사랑한 모든 날이 아파서 추억 끝에 너와 살아가는 나 <clears throat> 잠시라도 좋아. 모든 내 일을 버려도 갈 수 있다면 첫 줄로 돌아가 너에게 난 말해줄 거야. 그리고 그 이번 영상 컨셉이 절규니까 제가 사실 그 노래 후렴구를 안 들어가 잘 몰랐었는데, 그 제가 저번에 올렸던 그 사랑이 식었다고 말해도 돼 그 노래랑 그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 이 뒷부분에서 노래를 굉장히 좀 절규하는 듯한 이런 그런 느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가 저번에 그 일 점을 했었는데 이번에 그 후렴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노래 많이 하면은 그 영상이 길어져가지고 좀 빠르게 빠르게 좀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clears throat> 아침이 까맣도록 취해 잊으려 날 망가뜨려도 남아있는 너 나보다 더 어디가 좋아서 떠난 거니 인정하려 해봐도 미워. 내가 좀 더 잘나서 성공할 때쯤 네 앞에 서볼게. 그때 난 홀로 이 길을 뭐 이런 식으로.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 그렇게 사랑했던 우리가 남이 되는 게 돌아오지 않을 리 뒷모습을 보며 아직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어. 하루 종일 네 사진을 보고 있으면 다시 돌아가고 싶어. 너를 품에 안고 싶어. 그날 그대를 놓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여기까지. 야생화 한번 해볼게요. 야생화는 그 흩어져 날아가 부분만 해볼 건데, 야생화에서도 이렇게 소리 이렇게 지르는 느낌이지만 이렇게 돌아가는 거 한번 보세요. 내 손끝에 남은 너의 향기 흩어져 날아가. 야생화는 여기까지만. 지금 보면 흩어져부터 날아가까지 지금 한 호흡으로 하려고 지금 하려면 할 수 있는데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야생화는 여기까지만 하고, 제 다른 영상들 야생화 부른 거 보시면은 흩어져 날아가까지 한 호흡으로 한 거 많습니다. 네, 거기서 봐주시고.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수님이 이번에 그 천년의 사랑 부르셨던데 천년의 사랑 한번 불러보고, 이 천년의 사랑 같은 거 할 때도 이렇게 돌아가는 거 한번 다들 보시고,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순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네, 다들 잘 보셨나요? 그 제가 예전부터 레슨해드렸던 이 돌리는 느낌, 이것도 다 어떤 노래든 이렇게 다 살릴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 다 찍어서 올려드린 거고, 오늘 제가 올려드린 거는 내가 뭔가 좀 소리는 좀 나는 것 같은데 완창이 힘들고 목이 힘들고 뭔가 힘들어진다, 나중에 목이 간다, 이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고, 내가 지금 강한 소리가 좀 잘 안 나고 약한 소리가 난다, 이런 분들도 이렇게 하는 게 발성을 잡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조금씩 하시다 보면은 발성이 조금씩 잡혀나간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되십니다. 그러니까 소리를 가지고 여러분들 뭐 내가 강한 톤을 못 내고 약한 톤을 못 내고 이런 방식으로 가지 마시고, 그러니까 뭐 강한 톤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런 거잖아요. 힘차고 에너지 있는 톤, 또렷또렷한 톤, 그런 식으로 핀트를 잡고 연습하시면 되시는 거고, 뭔가 좀 여린 톤은 그런 느낌이죠. 뭔가 좀 따뜻한 느낌, 뭔가 사람한테 좀 이렇게 좀 위로하는 듯한 좀 따뜻한 느낌, 뭐 그런 식으로 소리를 연습하셔도 되시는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 방법을 찾는 게 아니라 표현으로 접근해 보세요. 표현으로. 몸에 어떠한 나쁜 버릇을 없애는 게 최우선이에요. 몸을 맑게 만드는 연습을. 그리고 나중에 한번 그 믹스보이스로 고음 노래 편하게 해보자 사 편이든 오 편이든 나중에는 그 박효신 씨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 전부 다 박효신 씨 노래로만 한번 이렇게 꾸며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